자, 삼백구 번입니다. 정의역이 주어졌고요. 이 함수의 치역이, 치역이 이렇게 주어졌다. 그때 small m 값을 구하세요. 인데, 자, 여러분들 우리가 어떤 함수의 어떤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런 얘기를 할 때 이 최대값, 최소값에는 자, 어떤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고 쌤이 많이 얘기를 했었냐면 y값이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어. 최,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이라는 것은 x값이 아니라 y값이야. 그치? 근데 여기서 봐봐. 치역. y값의 범위가 small m부터 백이십오까지래. 그러니까 y값이 small m부터 백이십오까지라는 거는 결국에 이 함수의 최소값이 최소값이 m이고 그 다음에 최대값이 백이십오라는 뜻과 일치하는 거야. 음. 어떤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이라는 게 결국 y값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해되니? 음. 자, 그러면 지금 최대값이 백이십오다 라는 것은 이제 구체적인 수로 주어졌잖아요. 그치, 얘는. 그러니까 이쪽을 일단 물고 늘어질 거야. 최대값이 백이십오다. 자, 이 함수를 좀 분석을 해보면 어, 너는 지금 밑이, 지금 잘 봐. 밑이 일보다 작은 양수야. 그치? 밑이 일보다 작으면 여러분들 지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 값은 어떻게 돼? 작아지겠지. 그치? 지수가 커질수록 값은 작아지겠지. 그런데 우린 지금 최대값이 궁금하니까 반대로 생각해보는 거야. 아, 그러면 이 지수가 작을수록 이 값은 어떻게 됐어? 커지겠지. 다시 이 지수가 작을수록 이 값은 커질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우리 지수가 최소, 지수가 최소로 작아지면 이 값은 최대가 되니까 그때의 값이 백이십오다 이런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 우선 지수만 따로 빼오자. 지수가 지금 마이너스 x제곱, 지금 깨져서 잘 안 보이는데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요게 지수입니다. 자, 이 지수가 최소값을 가질 때, 그죠? 최소값을 가질 때 이 전체 값은 최대가 되겠죠. 왜? 밑이 일보다 작으니까. 이해돼요? 요, 여러분들 여기 좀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여기 헷갈려 많이. 음? 자, 그럼 우리 이제 뭐로 구할 거야? 지수의 최소값을 구할 거야. 최소값. 그래야 얘가 최대가 되니까. 자, 근데 그럼 그래프 그려보자. 위로 볼록이 되는 거는 금방 알 수 있고, 그지? 그 다음에 꼭지점 x좌표 혹시 몇인지 구할 수 있겠니? 마이너스 이분의 비하면 몇 나와요? 그렇지, 이가 나오지? 됐어. 자, 그러면 얘 최소값을 구하려고 봤더니 어, 최소값 없는 거 아닌가 하면 안 돼. 왜냐면 이제 x의 범위가 주어졌잖아. 그치? x가 어디부터? 영부터 삼까지. 자, 그럼 그걸 표시하자. x가 어디부터? 영부터 음, 삼까지니까 한 요 정도. 요 부분이 지금 해당이 되는 거죠. 되니?
음. 자, 그러면 언제 최소값을 가지겠어? 그림에서 보니까. 그래, x가 영일 때 y값, 요게 최소값이겠죠. 됐어. 자, x에 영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삼 바로 나오죠. 그래서 어, 지수의 최소값은 몇이야? 마이너스 삼이지. 그럼 지수가 마이너스 삼, 최소값을 가질 때 요 값이 최대니까 우리는 a의 마이너스 삼 승이 백이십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됐어? 응? 좋아. 그러면 a의 마이너스 삼 승은 요거 좀 뭔가 보기 불편하니까 a의 삼 승분의 일로 쓰자. 역수관계니까 그런 거야, 그제? 백이십오. 그리고 양변에 a 삼 승 곱하면 백이십오 a 삼 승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양변 백이십오로 나누면 a 삼 승은 백이십오분의 일. 그래서 a는 뭐가 될까? 오분의 일입니다. 오분의 일 세제곱하면 백이십오분의 일이 나와요. 자, 그럼 a를 구했으니까 우리는 주어진 함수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y는 오분의 일에 마이너스 x제곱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아하, 이제 주어진 함수를 완벽하게 구해낸 거죠. 그럼 이제 뭐를 구하라 그랬어? small m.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함수의 뭐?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거야. 됐니? 음. 자, 그럼 생각해보자. 얘가 최소값을 가지려면 지수가 어때야 돼? 최대값을 가져야겠지, 그치? 얘는 지금 지수가 밑이 일보다 작기 때문에 지수가 클수록 어때? 이 값이 작아지잖아. 그러니까 우린 얘 최소값이 구하고 싶으면 언제? 최, 지수가? 아, 말이 꼬이네. 지수가 최대를 가질 때. 어우, 복잡해, 그지? 자, 그러면 다시 지수. 사실 요건 한 번 더 쓸 필요 없는데. 지수의 최대값을 이번엔 구해야 되잖아, 그치? 자, 그래프 쭉 그려보시면 위로 볼록인데, 아, 여기서 최대값을 가지겠군 하면 안 돼, 사실은. 여기도 지금 정의역이 지금 주어져 있기 때문에. 자, 물론 아까 여기서 했던 거지만 한 번 더 반복하면, 자, 여기 꼭지점 x좌표 이고 x가 어디 영부터 삼까지라고 주어졌으니까 요 부분이 지금 그림에 해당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아, 어디서 x가 x가 이일 때 그때 y값이 음, 최대값이겠군. 그럼 이를 대입해 주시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팔 마이너스 삼이니까 아하, 지수의 최대값은 일이구나. 그럼 지수가 최대값 일을 가질 때 그때 얘가 뭐야? 최소잖아. 그치? 그럼 오분의 일에 일 승하면 뭐야? 오분의 일이지 그냥. 그래서 요게 함수의 최소값, 즉 small m 값이 되는 겁니다. 자, 좀 얘기가 굉장히 길어졌는데 어쨌든 분석하는 거는 음, 밑이 지금 일보다 작으니까 어, 지수가 클, 클수록 이 값은 작아지고 지수가 작을수록 이 값이 커진다. 음, 그래서 우리 어떻게 했어? 지수가 가장 작을 때 최소값을 가질 때가 최대값이니까 지수의 최대 지수만 음, 지수만 따로 어떤 에프엑스라는 이름을 부여를 해서 어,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통해서 최소값을 구하고, 그지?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이제 최, 지수의 최대값을 구해서 얘 최소값을 구한 거야. 음.